안녕하세요. 백만불입니다. 예, 방금 전에 이제 갈라코인 영상을 올렸는데 이렇게 따로따로 분리해서 예, 코인별로 영상을 따로 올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왜냐면은 음, 한 영상에 뭐 갈라코인 얘기, 뭐 스파크 토큰 얘기, ripple 얘기, XDC 얘기 뭐 여러 가지 하면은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이렇게 따로따로 올리면 예, 예, 제목 보시고 예, 관심 있는 영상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갈라코인 영상을 앞으로도 자주 올릴 것 같은데 어, 관심 없으시면은 제, 제목에 이제 갈라코인 써놓을 테니까 아, 예, 안 보시면 됩니다. 예, 저는 이제 저 제 영상을 보고 이제 구매하신 분, 투자하신 분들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이제 갈라코인 영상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XDC 코인 정보 소개를 좀 정식으로 하려고 합니다. 예. XDC 코인도 맨날 정보 올려야지, 뉴스 올려야지 하면서도 제가 시간이 많이 없어서 맨날 이렇게 퇴근하면 저녁이나 밤에만 이렇게 한 개씩 올리고 하는데, 그래서 오늘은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제 유튜브 댓글에 어느 외국인 분이 예, 드디어 한국에도 엑스디씨가 예, 소개되었다고 되게 기뻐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도 뭔가 예, 제가 처음으로 이제 한국에 소개를 시켰다고 하니까 유튜브에서도 예, 많이 없죠, 엑스디씨는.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엑스디씨에도 좀 더 예, 열심히 정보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처음 엑스디씨를 소개했을 때에도 저는 굉장히 나름대로 신중하게 며, 며칠을 고민하다가 조심스럽게 소개를 해드렸어요. 저도 이제 그전에는 시총이 낮고 한국의 국내에도 정보가 많이 없고 하면은 별로 관심을 가지지 않, 안 했었고, 예, 그렇게 좀 시총이 낮은 코인들도 좀 무시를 하고 한 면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이 유튜버를 하면서 예, 엑스알피, 뭐 스텔라 뭐 정보를 찾다 보면 트위터에서 이제 엑스디씨가 많이 자주 언급이 되는 걸 보고 이제 그때부터 조금씩 이제 보고 저는 이제 육 원, 칠 원대부터 이제 투자를 해놨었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처음 봤을 때는 이백팔십이 정도 됐습니다. 코인 마켓 순위가. 그래서 이제 제 기준에서도 당시에는 좀 애매한, 시총이 좀 애매한 라인이었는데, 이제 지금은 이제 보시다시피 최근에 이제 칠 원, 팔 원, 구 원에서 삼십 원까지 예, 상승하면서 순위가 이백십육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예, 총 공급량은 예, 삼백칠십억 정도 되고, 삼백칠십억 개 정도 되고, 예, 유통량은 예, 백이십억 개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엑스알피는 천억, 천억 개이고 스텔라는 오백억 개죠. 스텔라도 원래는 천억 개였는데 천억 개에서 반을 소각을 했기 때문에 현재 오백억 개입니다. 그래서 엑스디씨도 수량도 굉장히 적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다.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어, 굉장히 좋은 코인입니다. 이 엑스알피나 스텔라랑 비슷한 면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인 마켓캡에 이렇게 좀 간단하게 코인 소개가 나와 있는데, 이 신핀, 신핀은 국제 무역 및 국제 무역 및 금융에 최적화된, 최적화된 기업용 하이브리드 블록체인 기술 회사다. 신, 신핀 네트워크는 엑스디씨라는 기본 코인으로 구동이 된다. XDC 프로토콜은 스마트 계약, 스마트 계약을 어, 이천 티피에스, 그리고 전송 속도도 트레, transaction 시간도 이 초, 그리고 이제 케이와이씨에서 마스터노드까지를 지원하도록 설계가 되었다. 그래서 XDC 체인은 신핀 위임 지분 증명, 엑스디 포스, 엑스디피오스를 사용하여 고확장성, 보안성, 권한 및 상용 등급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생성한다. 신핀 mainnet 토큰 엑스디씨는 신핀의 실제 사용 사례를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 제공하여 중소기업 또는 기관이 디지털 방식으로 완전히 구조화된, 구조화된 방식으로 자체 재정 요구 사항을 생산하여, 생성하여 배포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 예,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신핀 홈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여기 홈페이지가 제가 처음 보고 제일 좋았던 게 여기 옆에 English 보이죠? 여기 누르면은 예, 일본어와 한국어를 지원합니다. 예, 그래서 한국어를 누르면 이렇게 신핀 홈페이지를 보기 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위 상단에 링크 보이시죠? 예, 여기 이렇게 검색하셔, 검색하셔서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이렇게 한국어 버전을 보시면 더 쉽게 정보를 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꼼꼼히 가서 다 읽어보세요. 예.
그래서 아까 이제 읽어드렸던, 예, 신핀은 국제거래 및 금융에 특화된 하이브리드 블록체인 기술이다. 그리고 이렇게 ecosystem도 어떻게 구동이 되는지 이렇게 나와 그림으로 나와 있고, 예, 이제는 이제 자문위원회에 이 로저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분도 굉장히 암호화폐계에서 유명하신 분입니다. 비트코인의 이제 초기, 아주 초기 때부터 이제 투자를 해온 사람이고 비트코인, 비트코인의 예수라고도 불리는, 불리는 사람입니다. 예. 근데 이 사람이 현재는 비트코인을, 예, 좋아하지 않습니다. 몇 년 전부터인가 이제는 비트코인에서 비트코인 캐시를, 캐시로 이제 갈아탔어요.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캐시를, 예, 지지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어쨌든 이제 유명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예, 이 신핀 네트워크, 네트워크의 자문위원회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개발진들을 볼 수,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 이렇게 인물 소개가 나와 있고 클리프 하이의 예, 추천서도 있습니다. 이 신핀의 최우선 목표는 정부나 기업, 구매자, 공급자 간 피투피 금융을 가능케 하여 글로벌 인프라 부족을 최소화함으로써 자본과 프로젝트 분배를 효율적으로 하는 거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엑스알피, ripple과 스텔라와 굉장히 목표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제 엑스알피 홀더분들 중에는 이 엑스디씨를 어, 경쟁 상대로 보는 사람도 있고, 예, 싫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저는 ripple과 스텔라가, 예, ripple이 기업 간, 은행, 은행 간, 예, 거래 송금을 목표로, 글로벌 송금 시장을 목표로 일을 하는 것처럼 스텔라는 그리고 개인 그리고 이제 소매업 간 이제 그런 은행의 혜택을 받지 못하는 인구들을 위해 사용을 목표로 하는 것처럼 이 신핀 네트워크 이 엑스디씨는 이제 국제 거래, 무역 간에 예, 사용될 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렇게 꼼꼼히 보시면 홈페이지만 가도 기본적인 정보는 다 구할 수 있습니다. 뭐 토큰 분배도 임원진들은 아예 거래를 못하게 뭐 막아놨습니다. 이십오 퍼센트를 갖고 있는데, 예. 그리고 이제 환경 개발 플로우 십오 퍼센트, 사전 예약 및 flow on 토큰, 토큰 공급 십 퍼센트.
그래서 실제로 시장에 풀린 건 그래서 현재 이제 아까 처음에 말했, 말했던 것처럼 이제 백이십억 개 정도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로드맵도 보실 수, 보실 수 있고, 이렇게 여기서 이제 백서도 다운받아서 볼 수 있습니다. 어, 사업 백서를 눌렀는데 에러가 뜨고, 기술 백서는 예, 이렇게 나옵니다. 어, 저도 아직 기술 백서는 뭐 읽어본 건 아닌데 나중에 시간 있을 때 꼼꼼히 살펴보고 예, 정보 드릴 게 있으면 다시 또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바이든 정부가 들어오면서 제일 먼저 한 일이 트럼프가 탈퇴했던 파리 기후 협약에 재가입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진은 엑스디씨 네트워크가 이더리움과 비트코인과 비교했을 때 에너지를 적게 소비한다는 예, 그, 이, 그런 건데, 이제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환경 규제, 에너지 규제에 관한 이슈가 생기면 비트코인이, 비트코인도 이제 자유롭지 않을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이, 이 번개 모양들이 보이죠? 이 번개 하나가 일 테라와트의 전력입니다. 번개 하나당 일 테라와트의 전력을 말하는 건데, 와트가 일 초 동안 소비하는 전력입니다. 그럼 이제 테라와트면은 일조의 와트니까 이 비트와 이더는 엄청난 전력을 사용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엑스디씨도 ripple처럼 매우 친환경적이고 에너지를 덜 소비하는 그런 친환경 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유사점도 많고 공통점, 공통점도 많은 것 같습니다. ripple과. 예, 그래서 처리 속도도 초당 이천 건을, 이천 건, 이천, 이천 건이 넘게 처리할 수도 있고, 수수료도 매우 저렴하고, 전, 전송 속도도 이 초면은 결제가 가능하다. 예. 이제 그리고 이제 이거는 신핀, 신핀이, 그러니까 엑스알피도 이제 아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표준에 인증을 받았다고 했잖아요. 이 엑스디씨도 아직 인증을 받은 건 아니, 아니지만 여기 보시면은 신핀 네트워크를 사용하면 모든 종류의 기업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표준과 호환되는 엑스디씨 프로토콜 및 messaging, messaging을 사용하여 기존 시스템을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연결할 수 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이제 무역 거래간, 금융간 거래를 할 때 이 엑스디씨를 사용하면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표준에 맞춰서 거래를 할 수 있다는 이렇게 규제의 친환경적인 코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러한 이렇게 좀 정보들을 한번 간단하게 쭉 살펴보았는데, 저는 이제 이러한 것을 토대로 지금까지 이제 투자를 해왔고, 지금 가격도 이제 제가 처음 매수했을 당시보다도 예, 세 배 넘게 상승했지만 전 지금도 예, 사, 사고 있습니다. 조금씩. 예. 엑스알피도 그동안 천 원 미치면은 싸다고 생각해서 이백 원이든 백 원이든 칠백 원이든 팔백 원이든 육백 원이든 제가 꾸준히 매수한 것처럼 이 엑스디씨도 한 백 원, 백 원, 백 원 밑에 있을 때는 여유 있을 때마다 조금 조금씩 사볼 생각입니다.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